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염전해변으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 물때는 여섯 물이고요. 한 시 삼십오 분이 만조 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다섯 시 사십 분 됐습니다. 자, 고등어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고요. 학꽁치는 잘 나온다고 그럽니다. 에, 나가시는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고등어는 에, 아직 잘 나오지 않고 있고요. 학꽁치는 잘 나온답니다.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고기가 안 나왔다고 그러는데요. 어제는 어떤 어종이 안 나왔는지, 고등어가 안 나왔는지, 학꽁치가 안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낚시를 하실 때는요, 물때를 잘 맞춰, 맞추셔야 됩니다. 물이 들어오는 시간, 여 동해는 들어오는 시간이 들물에 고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낚시를 하셔야, 예, 고기를 많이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내 생활에, 내 생활에 맞추시면 안 되고요. 나를 물때에다 맞추셔야 됩니다. 자, 저기 오늘 또 낚시를 많이 하고 계시니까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꽁치가 좀 나온다고 하니까요. 여기 예, 조사님께서 잡아놓은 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잡으셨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낚시를 하셨나요? 어, 여기 여는 곳이, 아, 이 반대쪽인가? 어, 많이 잡으셨네. 뭐 몇 마리 정도 돼요? 한 사십 마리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얇아서. 자, 한 사십 마리 정도 두 분이 하셨는데요. 몇 시부터 낚시하셨죠? 아, 또 잡아 올리셨네요. 금방. 말씀드리는 순간 학꽁치가 또 올라왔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네, 루어 낚시들을 하시는데, 네, 루어 낚시의 상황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자, 좀 멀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람이 좀 많이 불고요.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시간입니다. 자, 치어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자, 이쪽에는 고등어들을 잡으시려고 예, 루어 낚시를 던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일 박을 할 예정이라서요. 예, 야간 상황과 예, 내일 아침 조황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빠지고 있어서요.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요. 물은 많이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때는 아무래도 빠지는 시간대라서 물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 온 지 한 삼십 분 됐네, 됐는데요. 예, 고등어 첫수 올라오는 걸 보았습니다. 예, 사이즈는 엄청 좋습니다. 예, 이렇게 영상에 올라왔다고 해서 계속 나오는 거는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좀 지켜보고 더 지켜보고 예, 자세한 예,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제가 온 지 한 삼십 분 됐는데 예, 나오는 거 한 마리만 봤습니다. 예, 더 지켜보면서 예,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엄청 좋네요. 자, 예, 고등어를 한번 잡아놓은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어 낚시로 잡으셨는데 한 열 마리는 잡았는데 한 네 마리 정도를 떨궜다고 하시네요. 예, 사이즈가 무척 좋습니다. 둘, 넷, 예, 다섯 마리가 지금 누워 계시는데요. 예, 사이즈 좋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은 학꽁치를 잡아 올리셨네요. 자, 그 옆에는 민집입니다. 자, 한 한 시간 정도 살펴봤는데요. 잘 안 나오네요, 고기가.
아, 야간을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간에 낚시하러 오시는 분이 계실지. 자, 내일이 주말이래 가지고요. 오늘 염전해변으로 나와왔는데요. 자, 여기에 고기가 안 나오면 다른 곳은 예, 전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중에 여기가 제일 핫한 곳이니까, 예, 여기에서 그래도 예, 뭐 고등어 언제부터 하셨는지 모르, 모르겠지만 한 네, 다섯 마리씩 잡으셨으니까, 예, 지금 현재는 예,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 고기가 안 나면 다른 곳도 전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등어도 잡으시고요. 예, 광어도 잡으셨는데 광어가 밑, 밑밥에 예, 튀김가루처럼 옷을 입어가지고 <laughs> 그래도 예, 크네요. 아, 한 삼십오, 사십 정도 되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사장님은 많이 잡으셨다는데 기회가 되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이 하나, 한 마리 걸은 것 같습니다. 낚싯대가 많이 휘었는데 빠졌나요? 아, 빠졌습니다. 아, 아깝네요. 자, 여기 사장님이 한 마리 걸었네요. 뭘 걸었을까요? 아, 예, 힘 좋습니다. 자, 뭐가 올랐나요? 아, 예. 이거 뭐지? 와, 멋진 놈이 올라왔습니다. <laughs> 어, 뭐. 아, 이 이름 뭐더라? 양대. 아, 양대? 아, 예. 양대라고 하십니다. 아, 예. 큰 놈으로 꼭 성대같이 생겼는데 빨간색이 빠져 있습니다. <laughs> 자, 양대를 잡으셨답니다. 자, 오늘, 예, 보편적으로 조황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여기에 사장님 네 마리 잡으셨는데 사이즈는 좋습니다. 예, 평상시 같으면 염전해변이 예, 요 정도 잡으셨으면 벌써 하, 하나를 채우셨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근데 오늘은 예, 고기가 많이 나오진 않고요. 예, 다양한 어종이 나오네요. 여기 고등어, 학꽁치, 광어, 양대가 나왔는데요. 예, 오늘은 보이지 않았지만 예, 전어도 나오고요. 가끔씩 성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 영상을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이따가 야간에 한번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